25. 평균임금 산정이 현저하게 부적당한 경우 평균임금 산정 방법. 1. 근로기준법 시행령 제4조는 근로기준법과 그 시행령의 규정에 의하여 평균임금을 산정할 수 없는 경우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바에 의한다고 규정하고 있는 바 여기서 평균임금을 산정할 수 없다는 것에는 문자 그대로 그 산정이 기술상 불가능한 경우에만 한정할 것이 아니라 근로기준법의 관계규정에 의하여 그 평균임금을 산정하는 것이 현저하게 부적당한 경우까지도 포함하는 것이라고 보아야 한다. 2. 1. 평균임금을 그 산정의 기초로 하는 퇴직금 제도는 직급, 호봉 등에 따른 근로자의 통상의 생활을 종전과 같이 보장하려는데 그 취지가 있다고 할 것이므로, 2. 퇴직급여가 특수하고 우연한 사정에 의하여 통상의 경우보다 현저하게 많거나 적은 금액으로 되는 것은 그 제도의 근본 취지에 어긋난다 할 것이고, 따라서 퇴직금 산정의 기초인 평균 임금이 특별한 사유로 인하여 통상의 경우보다 현저하게 적거나 많을 경우에는 근로기준법 시행령 제4조에 의하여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 평균임금을 산정하여야 할 것인데 아직까지 그 기준이나 방법 등을 정한 바가 없으므로 평균임금의 기본원리와 퇴직금제도의 취지에 비추어 근로자의 통상의 생활임금을 사실대로 반영하는 방법으로 그 평균임금을 산정하여야 한다. 25 평균 임금 산정이 현저하게 부적당한 경우, 평균 임금 산정 방법 1 근로기준법 시행령 제4조는 근로기준법과 그 시행령의 규정에 의하여 평균 임금을 산정할 수 없는 경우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바에 의한다고 규정하고 있는 바, 여기서 평균 임금을 산정할 수 없다는 것에는, 문자 그대로 그 산정이 기술상 불가능한 경우에만 한정할 것이 아니라 근로기준법의 관계규정에 의하여 그 평균임금을 산정하는 것이 현저하게 부적당한 경우까지도 포함하는 것이라고 보아야 한다. 2. 1. 평균임금을 그 산정의 기초로 하는 퇴직금 제도는 직급, 호봉 등에 따른 근로자의 통상의 생활을 종전과 같이 보장하려는데 그 취지가 있다고 할 것이므로 2. 퇴직급여가 특수하고 우연한 사정에 의하여 통상의 경우보다 현저하게 많거나 적은 금액으로 되는 것은 그 제도의 근본 취지에 어긋난다 할 것이고 따라서 퇴직금 산정의 기초인 평균임금이 특별한 사유로 인하여 통상의 경우보다 현저하게 적거나 많을 경우에는 근로기준법 시행령 제4조에 의하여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 평균임금을 산정하여야 할 것인데 아직까지 그 기준이나 방법 등을 정한 바가 없으므로 평균임금의 기본원리와 퇴직금제도의 취지에 비추어 근로자의 통상의 생활임금을 사실대로 반영하는 방법으로 그 평균임금을 산정하여야 한다.